싹 빠지진 않아요. 한 달이 되기 전을 기준으로 먼저 빠진 사람이 있고 한 달 이후에 빠진 사람들도 있거든요. 세 달째 되면 머리카락이 조금 나요. 4개월부터는 머리카락이 올라오는 게 보여야 되고 8개월쯤 되면 머리카락이 굵어져서 어느 정도는 보여지는 느낌이 있는데 한 1년 정도가 되면 주변 머리랑 웬만큼 어울릴 만큼 다 자라나야죠.
이건 한번 싹 빠지고 다시 자란다는 거죠.
싹 빠지진 않아요. 사람마다 다른. 컨디션이 좋은 상황에서 나는 그냥 자라. 나는 컨디션이 좀 나쁘면 다음 생을 준비하고 나. 밀도를 정말 좀 높여서 심은 데는 조금 더 애들이 조금 서로 배려해서 우리 좀 이미 좀 다음에 같이 좀 환경 좋을 때 자라나자 이렇게 가기도 하고, 이런 구렛나루라든지 옆선이라든지 눈썹이라든지 이런 데는 더 자연스럽게 보이려고 하나하나 쪼개서 좀 더 나눠서 심거든요. 왜냐면 살만해. 애들은 공간이 좀 여유가 되니까 자랄 수 있는 데까지는 자라보는 경향이 있거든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달째 되면 빠지는 거 한 30%, 그냥 자라는 거 한 20% 돼요. 나머지 50%는 끊어져요. 제가 뭐 통계를 정확히 내본 게 아니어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100% 빠지는 건 아니다.